샬롬 여러분, 저는 이츠학 샤피라 랍비이며 아하밧 암미 미니스트리와 예시바 슈브의 설립자입니다. 지난 칠 년, 팔 년 동안 매주 매일 여러분들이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저희를 믿고 신실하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기쁩니다. 우리 모두 알다시피 우리는 아하리트 하야밈에 살고 있습니다. 아하리트 하야밈이라는 단어는 말 그대로 마지막 때를 의미합니다. 이 시즌은 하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더 위대한 메시아의 몸을 준비하라고 주신 시기라고 믿으며, 믿는 유대인으로서 아하밧 암미는 그것을 위임받았다고 믿습니다. 메시아가 오실 길을 안내하고 준비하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은 스가랴 팔 장 이십삼 절의 특정한 예언과 관련하여 받은 몇 가지 질문에 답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예언을 살펴볼 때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각각의 모든 예언자는 특정 카메라 앵글로 사건을 바라보는 카메라맨과 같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소개하려는 사건과 동일한 구절을 읽을 것입니다. 스가랴 팔 절 이십삼 절에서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에 의한 이야기를 읽습니다. 또한 예레미야와 에스겔도 정확히 같은 사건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퍼즐을 완전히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예언을 공부할 때는 문맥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맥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열 명의 이방인이 한 명의 유대인의 찌찌트를 잡을 것이라는 이 놀라운 예언의 맥락에 대해 질문을 던집니다. 이 예언의 맥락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처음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제가 인용하겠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나는 시온에 대해 큰 열심과 질투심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는 붉은색을 뜻하는 해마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해마는 히브리어 훔, 열에서 유래한 단어입니다. 나는 시온을 사랑한다. 나는 시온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시온으로 돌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팔 장에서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마지막 날에 시온으로 돌아갈 것을 묘사하셨습니다.
시온으로 돌아가는 이 과정에는 이름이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마지막 날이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이 본문을 읽을 때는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님께서 여기서 언급하신 것들 중 하나는 백성들이 성읍으로 돌아올 것이며 그 성읍은 예루샬라임이라 불린다는 것입니다. 예루샬라임의 이름은 예루살렘입니다. 온전함, 완전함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의 일이 일어날 것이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올 때 나도 그들과 함께 돌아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성읍이 완성되면 우리가 마지막 날의 끝자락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나요? 예루샬라임 마지막 날입니다. 이스라엘은 기적적으로 육 일 만에 성전산까지 예루살렘을 모두 점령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일이 일어났을 때 스가랴 팔 장 사 절과 오 절에 묘사된 다음 사건이 바로 우리 눈앞에서 일어나리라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만군의 아도나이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예루살렘 거리에서 어린이들이 뛰어노는 것을 다시 볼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천 년 동안 성읍을 떠나 있던 백성들에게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그리고 친히 우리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백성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왜 우리를 이 땅으로 돌려보내셨을까요? 이스라엘 집의 구원자 글라가 바로 우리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바야밈 하헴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을 주목하세요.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은 메시아의 오심이 가까워지는 시대에 대해 이야기할 때 두 가지 용어를 사용합니다. 바야밈 하헴 또는 하욤 하후입니다. 이 두 용어는 같은 것을 가리킵니다. 그 시대, 우리가 종말, 마지막 때 아하리트 하야밈이라 부르는 메시아의 시대입니다. 계속해서 스가랴 팔 장의 문맥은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 메시아의 재림을 위하여 로드맵을 명확하게 제공할 것이라고 합니다. 아, 첫째, 유대민족이 그 땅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 옆에 체크 표시를 하세요. 둘째, 예루살렘이 유대인들의 지배를 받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도 체크 표시를 하세요. 셋째, 백성들은 이 기적을 행하신 분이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인정할 것입니다. 이것들에 대해서 체크 표시를 하세요. 이스라엘이 그 땅, 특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날을 바야밈 하헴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스가랴서에서 들은 것처럼 후에 그가 바욤 하후이에 아도나이 에하드라고 말할 때 그날에는 아도나이께서 홀로 하나이실 것이요 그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다. 이것은 메시아의 오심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스가랴서를 읽습니다. 우리는 이 단어 이면의 문맥적 의미를 이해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로드맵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그것은 평화의 씨앗이 되어 그 땅의 번영을 가져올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땅에서 일하게 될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하나님은 여기서 그 땅이 열매를 맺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우리는 그 땅에서 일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마지막 체크 표시를 하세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해야 할 것인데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계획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곡과 마곡, 전투, 이스라엘 북쪽 국경의 공격 등 곧 닥칠 재앙이 일어나기 직전에 이스라엘에게 경고를 하십니다. 그는 나에게 계획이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날에 너희가 해야 할 일이 있다고 하십니다. 십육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수행할 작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가 말씀하십니다. 궁극적인 평화를 경험하기 원하는가?
서로를 대하는 태도에 주의하세요. 서로를 판단하는 방식에 주의하세요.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내가 올 때를 대비하여 너희가 해야 하는 일이다. 그리고 십팔 절에서 그는 축제의 날을 맞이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금식의 날을 기쁨과 즐거움의 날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여기서 예언자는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그는 사물을 정확하게 순서대로 보지는 않지만 눈앞에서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너희가 충만해지기 전에 한 가지 일이 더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팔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유대인의 충만함이라고 부르는 사건을 묘사하고 계셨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하지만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의 충만이라고 부르시는 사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세요. 제가 인용합니다. 또 하나의 기적적인 사건이 일어날 것인데 열방이 이스라엘 국가가 탄생하는 기적, 그리고 유대 민족이 그 땅으로 돌아오는 기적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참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에 그들은 유대 민족을 부르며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너희가 가지고 있다. 함께 걷는 것을 허락하겠는가? 여러분, 이 사건을 말씀은 이방인의 충만함이라 부릅니다. 바울이 이 사건이 신비라고 말하는 이유는 이 사건을 통해 열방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로 돌아와 야곱의 집으로 합류하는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거 아세요? 그 안에서 최종적 구원이 이루어집니다. 이 구절을 문맥 속에서 함께 이해해 봅시다. 여기 만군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제가 이미 마지막 날에 대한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 유대인이 아니면서 유대 백성과 야곱의 집에 합류하시는 분들이 바로 이 예언의 성취이자 이 구절의 기적적인 성취입니다. 최근에 어떤 사람이 이것이 유대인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가 주장하는 것이 진실인지 함께 살펴봅시다. 다른 열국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라고 하는데 이것이 천년왕국이 아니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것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어 뿌리 운동과 기독교에 뿌리를 둔 일부 사람들이 이것을 천년 왕국 시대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방법이 있습니다. 스바냐서는 마지막 날에 메시아가 오시면 우리를 하나의 언어 히브리어로 되돌릴 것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바냐서 삼 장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열방이 여전히 다른 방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콜 르시오노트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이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그들은 다른 언어를 사용합니다. 그들은 여전히 바벨탑의 저주 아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들이 돌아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들 중 열 명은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유대인은 네 귀퉁이에 네 개의 옷솔, 네 개의 찌찌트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열 명의 이방인들이 그것을 잡고 사십 명이 둘러싸겠죠. 그러나 칠십 개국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산을 해보면 곱하기 십 곱하기 칠십입니다. 그러면 이천팔백 명이겠죠. 유대인과 비유대인의 비율입니다. 즉 전 세계 이방 성도들에게 유대인 한 명에 이방인 이천팔백 명의 비율이 될 것입니다. 본문에 그들이 유대인의 찌찌트를 잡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은 이 사람이 예슈아인가입니다. 아니면 이 사람이 유대인일까요? 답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우선 예슈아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리는 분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아들은 누구일까요? 이스라엘과 메시아입니다. 문자 그대로의 의미에서 그리고 문자 그대로의 맥락에서 예슈아를 의미할 수 없으며 유대 민족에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본문의 주어 동사 일치에 대한 간단한 문법 이해입니다. 우리가 유대인 남자의 찌찌트를 잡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건 그렇고 모든 유대인 주석가들은 이것이 이스라엘에 대해 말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기독교 주석가들은 메시아에 대해 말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기독교 주석가들은 주어 동사 결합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틀린 것입니다. 그가 말하길 우리가 너희와 함께 걸을 것이라고 하는데 주어가 유대인 남자입니다. 주어가 유대인 남자입니다. 행동이 동사이며 너희와 함께 걸을 것이라고 합니다. 본문에서 들리는 히브리어 단어는 다음과 같습니다. 임하. 이 단어가 유대인 한 명에게만 쓰인다면 임하라는 단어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단어는 단수가 아닙니다. 이 단어는 복수형입니다. 이 단어는 임햄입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은 모든 유대인 성도들에게 적용됩니다. 예슈아께서는 주인이시며 유대인 성도들의 마음속에 계시기 때문에 이 구절이 이스라엘의 메시아에게도 적용된다고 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둘은 하나이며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이해하셔야 할 것은 마지막 시대의 유대인의 역할을 축소하려는 시도는 반유대주의와 다름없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에서 바울은 언약과 약속과 기업이 모두 유대 민족에게 속한 것임을 강조합니다. 본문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유대인의 궁극적인 소명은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약속의 성취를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인용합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제사장의 임무가 무엇인가요? 제사장의 임무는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중개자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이스라엘이 대제사장과 같은 존재라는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메시아는 대제사장이기도 하므로 메시아를 이스라엘과 분리할 수 없습니다. 물론 우리는 믿는 성도들 이스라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는 이스라엘은 제사장 나라입니다. 그들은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충만해졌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속 계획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무엇을 할까요? 그들은 이방인들을 품에 안고 그 옷술을 잡게 합니다. 히브리어로 찌찌트라고 불리는 이 옷술 모서리는 무엇을 상징할까요?
오늘 전 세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열방이 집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에서 바울이 말한 것처럼 여러분은 더 이상 나그네나 외국인이 아니라 이제 이스라엘의 집인 이스라엘 연방의 언약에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얻었습니다. 마지막 때에는 이러한 현상이 계속 증가될 것입니다. 문제는 메시아를 믿는 유대 민족을 통해 열방이 언약을 맺게 될까요? 아니면 메시아를 믿지 않는 유대 민족을 통해 열방이 언약을 맺게 될까요? 그것은 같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은 여기 서 있는 이 사람, 이쉬딤, 온 이스라엘이 이쉬딤이라고 부르는 이 사람은 모든 믿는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을 주목하세요. 이 구절은 토라의 다른 곳, 선지서의 다른 곳에서도 반복됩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인용하겠습니다. 십사 장입니다. 여기서는 또 다른 카메라 앵글을 통해 유대인의 찌찌트를 잡는 것과 합류하는 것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일 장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언자 스가랴의 말씀대로 일어날 일입니다. 유대인들이 먼저 땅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들의 땅을 밟고 나면 초자연적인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들어올 것입니다. 유대 민족과 일치하고 싶다고 말할 것입니다. 여기서 그들은 누구와 합류할까요? 분명히 야곱의 집 베이트 야곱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스가랴 팔 장 이십삼 절에 나오는 이쉬딤, 즉 유대인 남자는 다름 아닌 야곱의 집입니다. 유대 민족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무엇을 할까요? 여기 본문은 그들이 합류, 즉 히브리어로 니스페후라 불리는데 그들이 유대 민족의 일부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이것은 실제로 신비입니다. 우리 중 누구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없는 신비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언약도 없고 약속도 없는 죽은 가지를 취하여 믿음의 충만함에 이르게 합니다. 이스라엘 집에 합류함으로써 누가 누가 유익을 얻습니까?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충만함을 받기 때문에 이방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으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비유대인으로서 우리의 언약 안으로 합류할 때 진정으로 유익을 얻는 자는 우리 유대인입니다. 야곱이 다시 충만해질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진정으로 백성들을 데려오라는 소명을 완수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아브라함의 언약, 참된 메시아 예슈아의 언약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이 이스라엘 집에 대해 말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은 이스라엘 집에 반하는 것입니다. 유대이즘에 반하고 신약 성경에 반하며 토라 자체에 위배됩니다. 그리고 노골적인 반유대주의입니다. 여러분에게 도전하는 것은 유대인 믿는 자들을 잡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 믿는 자들과 예슈아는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합류할 때 여러분은 우리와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의 새 사람으로 창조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모든 이스라엘, 심지어 믿지 않는 이스라엘까지 구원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축복과 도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 강의는 제가 명확히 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러분을 위해 만들었습니다. 이 구절에 대해 잘못된 가르침이 너무 많습니다. 이 가르침을 여러분의 친구 및 가족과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함께 참여해 주세요. 여러분에게 샬롬과 축복을 전합니다.